반갑습니다. 양천구의 의장 신상균입니다. 2022년 우리 조찬 기도회를 통해서 양천구의 새로운 2020년을 맞이하는 그런 기도회가 되지 않나 생각을 갖습니다. 아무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온 누리에 넘쳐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양천구 발전은 물론 양천 구민의 편안과 화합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양천구 교구협의회 윤영민 목사님을 비롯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양천은 수많은 목회자님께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 지역사회의 편안을 위한 간절한 기도와 나눔의 실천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양천구와 구민들이 축복받는 한 해를 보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갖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보살펴 주심으로써 대한민국과 우리 민족 그리고 양천과 양천구민 모두가 안녕하며 더욱 발전하는 2020년 우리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끝으로 양천구의 모든 교회가 더욱 부흥할 수 있기를 바라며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황희 국회의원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의원들 4월에 큰 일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새해 표 많이 받으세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보면서 이 평소에 일을 하시면서 일요일 날 교회 가셨던 심정을 하루에 한 5분, 10분만 가지시면 정말로 주민이 더 행복하고 또 우리 스스로도 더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행정을 하시고 또 여러 기관에서 계시는데 요 앞에 나와서 또 성가도 부르시고 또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일요일 날 교회 나갔던 그런 자세와 심정을 한 하루에 5분씩만 가지면 우리 스스로도 그렇고 또 우리 주민들도 너무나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아울러서 특별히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올 한 해는 정말로 한반도가 평화의 새로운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우리 수출의 1위가 사회주의 국가, 1등 사회주의 국가 중국이고 우리 대기업의 모든 생산 기지가 사회주의 국가 베트남에 있는데 이런 한반도 내에 정말 대립과 갈등에 모순된 이런 구조와 공간이 계속 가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 2020년 올 한 해는 이 대립과 갈등의 공간이 아니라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세계 진앙지가 바로 한반도가 되기를 간절하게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김승희 국회의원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